나는 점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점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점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의 생활을 변화시키는 이명종 교수님 감사합니다. 화이팅 짱!
교수님 고생하셨습니다. 이후에도 때때로 점검하여 8기 원우들 각자가 세운 목표 지점에 이를 때까지 끝까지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빼도 됩니다.
우주최강 이명종, 이명종 언제나 늘 응원하겠습니다. MMI forever.
성공시키면 성공한다. MMI 철학을 저 오임준의 철학으로 있게 해주신 교수님 사랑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이명종 교수님 덕분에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근데 선물 같은 강의와 가족은 정말 감사합니다.
한 명 한 명 다 소중한 가족 같은 우리 8기를 만나게 해주신 이명종 강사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성공시키면 성공한다. 8기 손민식입니다. MMI 교육을 받으면서 행복했습니다. 이명종 교수님과 함께했던 추억들 감사히 가져가겠습니다. 이명종 교수님 사랑합니다.
성공시키면 성공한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주최강 이명종 교수님 안녕하세요. 액션, 액션, 액션! 함께하는 시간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너무 싫었던 교육이었지만 지금은 너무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성공시키면 성공한다. 8기에게 좋은 가르침과 좋은 에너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명종 교수님.
이명종 교수님 화이팅!
이명종 교수님 화이팅!
이명종 교수님 화이팅!
이명종 강사님 화이팅!
이명종 교수님 화이팅!
이명종 교수님 화이팅!
이명종 강사님 화이팅!